대체적으로 소띠들이 조금 부모공을 조금 일찍 떠나서 이렇게 자수성가를 해야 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출세도 늦게 출세한다고 좀 보여져.
음, 네.
소띠분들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또 굉장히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계속 또 이어서 한번 가볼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음,
2022년도 운세인데 소띠분들 37에서 38이 되시는 분들이죠.
음.
이분들 조금 2022년도에 어떻게 될지.
우리 이제 대체적으로 소띠들이 조금 부모공을 조금 일찍 떠나서 이렇게 자수성가를 해야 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출세도 늦게 출세한다고 좀 보여져.
음, 네.
소띠분들이. 우리 을축생들 만만치 않았어.
네.
올해 삼재바람.
네.
그 와중에도 그래도 조금 내가 자리를 조금 지키고 있었다고 이렇게 나오거든.
네.
그러니까 이제 내년 수에서는 우리 을축생들도 뭔가에 이제 새로운 뭐 길이 열린다고 하는 느낌?
음,
금전의 운도 상승을 한다.
네.
상승을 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하지만 좀 늦결혼이 있어요.
음,
늦결혼이 있어서 결혼을 다 봐봐, 이상해. 내가 보니까 이상한 게 나와 지금.
네.
좀 한마음 한뜻이 안 되고 이렇게 구설이나 시비가 좀 붙을 일이 있고, 결혼을 하지 않는 분들은 또 성사가 된다.
네. 오.
이상하지. 완전히 호불호가 갈리잖아 지금 점이.
네.
올해 37분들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조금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
좋은 날을 잘 잡어. 봐봐. 좋은 날을 잡으면은 문서운도 들어.
오.
결혼을 하면서 내가 집을 사갖고 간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드니까 이분들은 좀 힘을 좀 내시고 앞으로 쭉쭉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어. 응?
좋습니다.
그리고 또
좋습니다. 그 다음에 49에서 50이 되시는 분들이죠.
그렇죠. 계축생들 주관이 뚜렷하다.
네.
그래서 내가 실패수가 별로 없어.
오.
이분들은.
아.
대신 9수 넘어오면서 무척이나 좀 힘들었다.
네.
내가 병원을 왕래를 져야 되고 아파야 되고 구설도 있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야.
네.
내년에는 오히려 이 사람들이 건강도 되찾고 내가 실패수에서 벗어나고, 또 한 가지는 자손으로서 내년에는 또 좋은 일이 있어.
오.
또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나를 좀 인정해주고 이런 한 해가 될 거니까 좀 힘 좀 냈으면 좋겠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응, 응.
자, 마지막인데 이제 61에서 62살이 되시는 분들이죠.
61?
네.
응. 응, 응.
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지.
환갑수양을 넘어오기가 무척이나 힘들었다.
네.
그래도 다 고비고비 잘 넘어갔구나.
네.
내가 문서의 움직임도 있고 올해는 뭐 집도 예를 들어서 뭐 문서의 움직임이라는 건데 자리 이동이잖아.
네.
자리 이동 변동.
네.
내가 직장도 변동이 돼야 되고 집도 내가 있었던 살았던 집에서 뭐 다른 문서를 팔고 간다던가 본의 아니게 우연치 않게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네.
신축생 이분들은 내년 수에서 내 편이 좀 없을 수 있으니까 뭐 투자나 투자 건물 응?
네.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조금 뭐라 그럴까 구설 시비가 따를 수 있으니까 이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내년 수가 이 사람들은 공방이 들어. 내 편이 없어. 깨지는 수라고. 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을 하시라고 내가 일러드리는 거야. 알았죠? 응.
소띠분들은 전반적으로 61에서 62이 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좀 괜찮은 운세를 가지고 있네요.
응. 응. 자수성가도 해야 되고 성공하는 비율이 남들보다 조금 늦게 출세를 한다?
네. 네.
뭐 이렇게 보여져요.
네.
그리고 내년에 7월에 조금 망신이 들을 일이 있거든. 망신달이야.
네.
이 달이 우리 저기 뭐냐 계축생 소띠분들하고 우리가 이제 음력 7월에 좀 망신살이 드는 달이야.
네. 네.
그러니까 소띠분들은 이 달을 좀 잘 지혜롭게 잘 넘어가라고. 무슨 말인지 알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잘 넘어가면 그래도 무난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